네, 안녕하세요. 우물정 진주 바위솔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한국바위솔협회 경기 북부 서울지부예요. 예, 오월 십일 오늘부터 십칠일까지 분경 전시회를 하고 있으니 많은 응원 바랍니다. 요렇게 멋진 언니는, 요렇게 이쁘게 생긴 언니는 제이 언니예요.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까지 준비하신다고 홍보 부장님 멋지죠. 정말 이거 준비하신다고 엄청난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요. 요렇게 작품의 대가입니다. 요즘. 예, 석부작의 대가이십니다. 아, 요렇게 이쁜 언니 제이 언니는요, 예, 바위솔 아트 지도 강사 자격증도요 따시고 경기 북부 서울지부 항, 홍보부장으로 계시는 제이 언니 사랑합니다. 사진도 이쁘게 나왔죠. 오늘 이렇게 준비하신다고 최고로 고생하신 분입니다. 오늘 분경 전시해 주신다고 정말 고생하신 용설 회장님을 모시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이야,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석부작의 대가이시죠. 예, 정말 일요일마다 정말 일요일마다 실방하신다고 정말 좋은 작품들을 많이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대단하신 분입니다. 진짜 바위솔 여기에서는 최고의 일 인자이십니다. 이렇게 준비하신다고요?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살이 쭉 빠지셨네요. <laughs> 그리고요, 일요일마다 매주 지금 실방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오, 어, 정말 대단하십니다. 열심히 하시고요. 예, 용설님 티비 실방 일요일 오전 열 시에 들어가시면은요, 많은 이 석부작 작품을 많이 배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우리 한국바위솔협회 회장님 많이 사리, 사랑해 주세요.
네, 우물정 진주바위솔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바위솔 아트 전시회를요, 예, 오월 십칠일까지 예, 전시회를 하고 있고요. 예, 우리 북부지부 지부장님이십니다. 정말 대단하신 분이고요. 석부작의 대가로 변신을 했습니다. 예, 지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아름다운 여인이 정향숙 우리 북부지부 지부장님이십니다. 오늘 반가웠어요.
예,
정말 이거, 이거 하신다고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준비하신다고.
예, 저희 저 이제이 홍보부장과 용설 회장님과 그냥 많이 애를 많이 써주셨어요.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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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정말, 예, 복 받으실 겁니다. 좋은 일만 항상 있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서울지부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예, 오늘 전시회는요, 요렇게 전체 요렇게 전시되어 있고요. 예, 바위솔 협회 용설 회장님의 작품이십니다. 정말 작품, 예, 회장님답게 멋지게 잘 하셨네요. 예. 네, 이 작품은요, 이재희 언니 홍보부장님 작품입니다. 멋진 작품입니다. 예, 골든 너켓도 구경하고 가세요. 이 수반이요, 한 일 미터 가량이 나오는 아주 큰 수반이죠. 야, 여기다가 정말 멋진 작품을 만들어 주신 용설 회장님 작품입니다. 네, 수반에다가 멋들어지게 만들어 놓은 작품, 우리 총무님 작품입니다. 네, 이재희 홍보부장님 작품 정말 멋지게, 야, 개석으로 이렇게 물이 흘러내리도록 멋지게 풍경을 만드셨죠? 네, 우리 수석 지부장님, 예, 정향숙 지부장님 작품입니다. 이 수반도요, 한 칠백오십 사이즈가 나오는 아주 긴 수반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는 정향숙 지부장님 것입니다. 정말로 멋들어지게 작품을 한 것 같아요. 예, 우리 북부지부 회원이신 임순길이 언니 작품입니다. 요렇게 송엽국을 심어서 여주토기에다 심어온 거는요, 예, 저의 작품입니다. 우물정입니다. 여기에다가는 아유 깜찍하게 요렇게, 예, 조금 있으면은 꽃이 활짝 더 피겠죠. 송엽국입니다. 야, 대작입니다. 제 홍보부장님 작품입니다. 야, 정말 대작이죠. 예, 여기는 저도 요렇게, 예, 또 빨간 송엽국을, 예, 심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예뻐요. 순결 언니, 순결 언니 작품 어딨죠? 어, 우리 순결 언니 인사하세요. 예, 정말 멋진 작품, 예, 잘 봤습니다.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하는 예, 성부님, 수녀님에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네. 아, 그 작품도 정말 멋있네요. 아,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예, 순결이.
예, 성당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이런 작품이 생각이 났네요.
네네네. 그렇죠. 야, 하나하나가 정말.
예. 저는 루시아입니다.
루시아입니다. 우리 순길 언니.
<laughs> 세례명은 루시아입니다.
아, 야, 여기는요. 예, 우리 우리 집에서 온 예, 토우 인형이 요렇게 작품으로, 예, 홍돌이랑 세공의 비듬 심어서 가지고, 예, 출전했습니다. 이쁘나요? 아유, 정말 이쁘죠? 깜찍해요. 이 아이는 세이꽁의 비듬입니다. 네, 여기다가는요, 홍돌을 심어봤어요. 이제 조금 있으면 노란 꽃을 피겠죠. 네, 작품을요, 소개시켜 드리려면은 엄청난 작품들이 많이 여기 와 있어요. 예, 예, 대단하신 용설림 회장님께서 이렇게 다 석부작 강의를 하면서 만들어서 나온 작품들입니다. 야, 울총무님 작품, 야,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예, 부처님이 계시네요. 소원 성취가 꼭 되길 바래요. 총무 언니 사랑합니다. 그 다음에는 임성애 언니 작품이에요. 정말 멋진 작품이죠. 제가 최고로 좋아하는 작품을 여기서 보는 거예요. 예, 대한민국 국기입니다. 그리고 한번 보세요. 대한민국 지도입니다. 아, 멀리서 보니까 정말 멋진 작품이 나왔죠? 예, 용설님이 멋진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요렇게 멋진 작품을 만들 수 있는 우리 회원들입니다. 네, 이렇게 전체 소개하려면은 시간이 많이 걸려, 걸릴 것 같아가지고요. 짧게 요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최고 좋아하는 골든 너켓입니다. 예, 이 화병도 예, 우물정 진주 바위솔에서 깜찍하게 딱 바위솔 한 개 딱 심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덩치에 맞지가 않죠? 정말 예, 작품입니다, 다들. 예, 홍보부장님 작품 이재희 언니 작품인데요. 야, 기도를 하고 있어요. 대작입니다. 이것도 작품 한번 보세요. 칠십오 센티미터 나오는 수반에다가 이렇게 했습니다. 아, 멋지죠? 먼 데서 보면 이렇게 멋집니다. 네, 우리 회원 허손님이 만드신 작품. 네, 예수님이십니다. 네, 이 돌은요, 항호석으로 요렇게 멋진 작품을 만들어 놓으셨네요. 요렇게 쭉 보여드릴게요. 멋진 작품들이 자, 개구리가, 예, 우물정 진주 바위솔 개구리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여기다가는요, 오색 기린초를 심어봤고요. 이렇게 쭉 보면, 예, 여기다가는요, 장미 기린초를 심었습니다. 야, 귀엽죠? 네, 바위솔이란 바위솔이 다육이가 아닙니다. 이렇게 맞아요. 노지 월동 정원 식물입니다. 네, 바위솔 꽃말은요, 근면함 영혼초입니다. 네, 이 수반은요, 일 미터 한 이십 나오는 엄청난 대작입니다. 이 대작은 누가 만들었겠습니까? 용설님이 만드신 대작입니다. 아, 이렇게 큰 대작은요, 한 일 미터 삼, 사십 나올 것 같고요. 야, 용설님 금손이십니다. 정원에 이런 석부작 하나 정도 있으면은 정말 탐스럽겠죠. 멋있겠죠. 정원이 살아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예, 이렇게 바위솔 아트 분경 전시회를 하고 있으니 많이 많이 놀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구경 오시고요. 네네. 잠깐만요. 네, 정향숙 지부장님이, 예, 만드신 작품. 야, 멋지죠? 갈게요. 야, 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오셨어요, 오늘 지부장님은? 네? <laughs> 웃는 모습이 정말 복이 한가득 들었습니다. 오늘 지부장님 작품 너무 잘 봤습니다. 예, 여기 뭐 진짜 금손이 따로 없으십니다. 우리 지부장님은. 총무님 사진 포스 다 잡고 뭐야 우리 총무님. 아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총무님입니다. 인사 좀 하세요. 잠깐만 잠깐만. 요렇게 이쁘게 생긴 언니는 우리 <laughs> 지부의 총무님. 아니, 오늘 왜 누주도 안 바르고 오셨어요?
아, 내가 평소에 화장을 안 하고 다니니까
화장품이 떨어졌어요? 아, 오늘 벤이라도 좀 빌려줄까? <laughs> 예, 예, 언니 오늘 반가웠고요.
빌려서 해야 되겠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여기 석부작 구경하시고요. 구독자님들. 네, 멋진 작품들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바위솔은 사랑입니다. 예. 예, 구독자님들 항상 응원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